의붓 남매인 송화와 동호. 어린 시절 이들에게 소리는 놀이고 친구였습니다. 늘 소리밖에 모르는 아버지 때문에 어머니가 죽었다고 생각하는 동호는 그를 증오하며 자신이 하고 싶은 음악을 찾아 떠납니다. 아버지 곁에 남아 소리꾼으로서의 자기 재능과 운명을 직감하는 송화. 가혹한 운명, 가슴을 치는 소리가 담겨 있습니다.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예술적 감동을 선사하는 뮤지컬 서편제입니다.
시간이 가면 모든 건 제자리로, 시간이 가면 모든 건 잊혀지리. 시간이 가면.
실제 가요 작업이랑 많이 틀리게 그 안에 빠져서 해야 된다는 거가 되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근데 그만큼 또 무대에서 배우분들이 너무 잘 소화해 주시는 모습을 보고 아, 이건 정말 빠져나갈 수가 없는 거구나. 서편제 그러면 굉장히 무겁고 그럼 다가가기 어렵다고 생각이 됐는데 공연을 보고 아, 이런 게 아니었구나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음악이 있는 무대가 서편제이지 거기에 우리의 소리가 또 들어가 있고 또 서양 음악을 빌어서 또 표현하는 것도 있고 그 소리 자체가 결국 음악이죠. 편성 자체가 바뀌고 그리고 아예 새롭게 들어가는 음악들도 몇 곡이 됩니다.
지난번 공연에서는 동호가 좀 약간 평면적이 됐었거든요. 락을 자기가 원하는 음악을 하려는 시도들을 하는 것들이 넘버로 좀 새로 들어갔고요. 동호가 하는 클럽 쇼의 매니지먼트 하는 매니저와 민희가 그게 흐름을 좀 중간중간 원활하게 진행시키는 역할로 그런 게 큰 변화일 것 같습니다.
굉장히 영광입니다. 모든 공연의 묘미는 사실 라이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호소력 있는 음악 그리고 감동스러운 음악으로 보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작품이 주는 이 카리스마가 너무 대단하고 2010년에 공연했었고 지금 다시 음악 들으면 또 새롭다라는 느낌은 아마 서편제가 주는 힘이 아닌가. 음악도 물론 훌륭하겠죠. <laughs>
우리의 정서로서 여러분의 가슴을 울리고 모두 다 마음 한켠에 있는 한을 끄집어낼 수 있는 아주 명작이라고 생각됩니다.
차지연 하면 저는 노래를 엄청 잘하는, 괴물같이 노래를 잘하는 배우였는데 송화를 통해서 아, 저 친구는 노래가 아니라 소리를 향해 자꾸 달려가는 배우구나. 이영미 언니의 송화는 아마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영미 언니만의 큰 감동이 있습니다. 언니 자체가 굉장히 멋진 인간이고요. 언니의 소리 자체도 너무 아름답고요. 그래서
언니는 언니 자체가 그냥 감히 소리라고 저는 말하고 싶어요. 송화 중에 가장 그 송화다운 정말 송화가 아닌가.
사실 제 나이보다 한참 많은 나이를 연기를 해야 되는데 관객의 입장에서 봐져요. 그래서 정말 참 유봉 그 자체로 표현이 되시는구나. 제가 배울 거는 옆에서 다 배우고 이제 뽑을 건 다 뽑고 <laughs> 선배님만의 유봉, 저만의 유봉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매서운 눈빛과 강렬한 카리스마를 가졌잖아요.
예, 예.
소리 공부할 때 어찌나 천진난만하게 정말 좋은 유봉이 나올 것 같습니다.
뭔가 이 가슴 한국인의 고유적인 그런 한을 담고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의가 들어왔을 때 선뜻 결정하게 됐습니다.
최고의 연출님과 최고의 작곡가님 그리고 최고의 작가님 그리고 너무나 존경하는 최고의 선배님들이 계셔서 집중해서 같은 배에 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뭐 다 너무 잘해주시는데 준모 씨가 제 아버지 역할이잖아요. 근데 저보다 한 살이 어려요. 이 포스가 아버지의 느낌을 정확하게 나면서 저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이제 아버님이 되고, 지연이 같은 경우는 북을 너무 잘 쳐요.
예.
딱 따르르 모여 놓고서 이제 딱 가르쳐 주시는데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음악이 주는 힘과 또 워낙에 서편제라는 작품 자체가 주는 힘, 특히 우리 너무나 좋은 배우들이 있기 때문에 좋은 에너지를 갖고 무대를 가득 채워볼 생각입니다.
참 우리의 소리를 알릴 수 있는 좋은 뮤지컬이라고 생각합니다.
초연 때 흘렸던 눈물만큼 땀만큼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극장도 커지고 상도 받아서 전 너무 감사한데 그만큼 또 부담이 있는데요. 잘하려는 것보다 정말 아름다운 그녀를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겸손하게 열심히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서 살겠습니다.
많이 사랑받으면서 가고 싶습니다. 그만큼 우리 배우들 정말 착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제 공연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와주세요. 감사합니다.